안녕하세요.
야, 내 비치는 파고TV 못하게 한다.
뭐?
내 얼굴 비치는 파고TV 못하게 한다.
어.
아,
<laughs> 좀 살리도.
어차피 안 하잖아.
할 건데 이제.
어, 한다고.
그래, 2주 있다가.
나와도 되지 뭐.
아니, 안 시켜준다 한다니까. 좀 시켜줘야 될까 이가 나는.
어, 근데 게스트 아니다. 아니 뭐 아는 형 만나러 왔는데 왜 잘못했나?
그래요. 그 식당이니까 맞지 봐주겠지.
어.
식당에 밥 먹으러 온 거까지 뭐 그러겠나?
그래.
난 프레스 TV 안 봐주더라.
그래.
왜 그렇노? 어?
뭐고 이 뭐고. 하여튼 이 형은 진짜, 이 형은 있잖아, 진짜 만물상이라 진짜. 요 파라솔에다 요 해놓은 거, 요 해놓은 거 봐봐요.
휴대폰이 엄청 많으시네요.
어? 거치대 설치해놓고.
이거는 여포 방송 보고, 이거는
손재주가 좋으시겠다.
아, 진짜.
이렇게 보고, 요렇게 딱 보지.
뭐 하나 또 주식하나?
아니다. 고생 많지?
네, <laughs> 아니에요.
좀 잘해라. 맨날. 예.
내가 못하는 거는 뭔데? 앉아. 안녕하세요. 저희 배달은 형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배달은요?
야하!
제 배달은 형입니다. 이 형은 어디 갔던지 나도 형 어디 커트 보였을 거구나.
어? 아니 아니까 갔는데 저 뒤에서 쪼그린 자가.
커트했을 거구나. 진짜?
어.
오, 형수 머리 잘 깎네.
돈 주고 깎을 필요가 있나? 바리깡 한 개 있으면 다 깎아보는 거지.
야, 잘하네. 머리 잘하네. 잘 깎았네. 여보, 소고기국밥 좀 사갖고 집에 갖다 놓자.
불고기도 좀 야, 국밥 그 포장해봤자 있지. 아, 맞다. 아, 고구마 이제 딱 튀겼네. 한번 먹어봐라, 고구마. 고구마 한번 먹어보이소. 아, 고구마 좀 줘봐라, 고구마. 고구마 먹으면 그냥 한 100봉다리 사갈걸예.
네.
아, 현수.
고구마 좀 줘봐라, 고구마.
핸섬. 살 많이 빠졌네.
응.
고생은 서로 작작 시키라.
큰일 났다.
좀 행님이 좀 잘해야 되겠구만.
큰일 났다. 지금 태국 들어가야 될 판이다, 지금.
왜?
몰라, 지금. 아씨, 어떻게 잘못됐다, 지금.
뭐가?
몰라, 지금 내 수요일날 지금 그 시험관 내기 하러 가거든.
어디로?
센터맨.
센터배?
해준댔다. 그걸로.
그래가.
그거 해갖고 이제 그거 하면은 국적 나온다대.
쌍둥이 확률 높을 낀데.
그렇다대. 와, 씨발, 딸 둘이 똑같이 생기면 존나 웃기겠네.
귀여울 것 같은데, 그죠?
난 딸 무조건 딸 낳아야 돼.
왜?
어? 내 닮아야 돼. 원래 처음 난 나는 내 닮거든.
아들, 딸로 오면 되죠, 아들, 딸.
아들하고 딸을 낳아야지.
아니다, 아니다.
쌍둥이로 아들, 딸로.
예, 무조건 딸 낳아야 된다. 내하고 똑같이 생기면. 내하고 똑같이 안 생기면 무조건 낙태다.
아들.
야, 고구마, 도마, 안, 다 포장해.
아, 감사합니다.
포장 다 해. 전부 다. 불고기도 포장 좀 하고. 어? 이때 아니면 이제 팔아먹겠노? 맛이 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지금 45년째네요.
자른 지 넉 달 됐다.
내가 이때 먹어봤는데 아, 저 지방 이런 데보다 낫던가, 예.
자른 지 넉 달 됐어.
예. 예. 고기가 좋지? 예.
아니 옛날 어릴 때 먹는.
예. 딱 45년 됐네.
옛날 촌에서
77년도부터 시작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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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도 좀 드시지?
아, 먹었어요 지난번에.
아, 불고기야.
예.
불고기는 어떻대요?
맛있어요.
아.
그 여름 국밥이 좋더라.
예. 국밥 싸니까.
그래, 국밥집에서 국밥을 팔아야지.
아니야, 먹었어.
왜 계속 불고?
특대 먹었어, 특대.
아, 턱대, 턱대야.
예.
예. 무조건 오실 때 턱 먹어야 됩니다.
예, 무조건 특 먹어.
예. 턱은 고기가 11,000원치 들어갑니다.
고기도 많이 넣어.
10,000원 내고.
형, 그 고기 저 소고기 아니고 고라니 고기라던데 사장님들 아십니까?
아, 고기를 많이 들어가.
예? 맨날 밤 되면 일 맞춰서 포트 타고 저 도로 고속도로에 그 예, 소고기 아니고 저 고라니 고기라던데.
소고기라 생각하면
아, 그게 아니고 처음에
고라니라도 소고기라 생각하면
예.
개업할 때 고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밀양에 지금 집이 한 게 있어요. 그 가다가 어두컴컴한데 뭐 하나 쿵 하더라고. 그래
그건 이제 가다 쌈 시작하더만 이제는 뭐.
딱 보니까 아니 고라니가 있어가지고 고라니 조금 섞었거든 처음에. 그때부터 이제 뭐 손님이 뭐 조금 섞어도 괜찮겠더라고.
아, 고라니가 맛을 잘 내는 것 같다.
예.
노린내가 많이 나는데.
예, 노른애 날 때는 미원 좀 넣으면 돼.
요리를 잘해가지고 노린내 하나도 안 나네.
예. 예, 내일도 그 점심.
여자들한테 굉장히 재탕하면 안 돼.
예, 예.
안 물어본다.
예. 예, 내일도 점심 때 그 소고기국밥으로 좀.
이게 올라 너무 멀어가지고.
아, 멀다고요?
아, 맞다. 아, 무조건.
가십시오.
형수가 고구마를 요래 만들어갖고 팔거든. 다 썰어갖고.
진짜 숨 안 들어간다.
그 맛은 있거든 솔직히. 맛은 있는데 강매 수준으로 판다. 어? 강매 수준으로. 맛은 있어 솔직히. 이 태국에서 먹는 음식이래. 태국에서 형수가.
저 고라니 국밥 그 주인 할머니 오셨네.
저 할미 왔네. 할미 왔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모르겠다고 저번에 이야기했다 아닙니까? 고기 소고기가 아니고 길에서 그 죽은 그 고라니 예, 그 삼촌 아닙니까? 예.
고라니 뭐 가서 그래요?
예, 고라니. 자기야, 국밥하고 좀
야, 이거 이상하네.
포장 좀 해달라 해라.
근데 좀
예. 왜?
이상. 야, 아무도 없으니까 뭐 이상하네. 썰렁하네.
아니, 이래 봐야지. 화질이 존나 깨끗하다 이거요.
화질은 좋네. 화질은 아프리카가 지그렇네.
아유, 아프리카 빰친다. 아프리카 똑같다.
니 꼭 가는 데마다 제일 좋다더라. 야. 어? 아프리카에 있을 때는 아프리카 제일 좋다고.
나는 국밥집이 이 집 국밥이 제일 맛있더라고.
<laughs> 파골 있을 때 파골 최고 좋다고.
응?
왜 그렇노? 맨날. 어? 간사하게.
인생은 감사하게 살아야 된다.
간사한데 니는.
뭔데? 또 하나 했나?
없다. 뭐 해?
이게 뭔데?
뭐? 와, 시계 뭔데? 와, 이 씨, 이 뭐고? 오데마 피게.
이야.
아, 좀 넣었어.
야, 잠깐만 있어.
아, 넣었어. 아, 나 와이라노 진짜.
와, 이 뭐고? 씨발 잘 나가네. 어? 1억 4천이라고? 진짜가? 진짜가?
올랐어, 가격이. 뻑 올랐어.
올란 게 1억 4천이가.
이거 원래 8천인가 얼마인데 이거 1억, 지금 1억 4천까지 올랐어.
어. 금값이 떨어지는데 왜?
아유, 금값이 아니지.
금값도 약간 그거 되지, 플러스 되지, 시계값도. 와, 완전 아파트네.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가지는 않겠나?
더 비싼 시계는 지금 억 단위로 올랐는데.
어, 진짜. 수요와 공급. 히트 오랜만에 보니 반갑네. 야, 삼청만 자 존나 웃기대.
왜?
자기는 와이프 절대 안 된다대. 어? 그러더만은 가나 초콜릿 쳐달았나? 어?
예, 아, 우리 3천만 원 그래도.
그러더만 아니 다시 또 왔네. 또 여기로 오니까는 팝콘 있을 때는 절대 안 달고 있더만은.
뭐?
그래서 하지 마라 강원도 아줌마. 저 왜 이런 건 몰라 진짜. 얼굴 한번 보여줄까? 삼청만.
보자.
완전 거짓말하고 씨발 얼굴 두부다 두부. 두부. 물두부 있지 물두부.
형은 도토리 무기가.
어? 아니 물두부라니까 도토리 묵하고는 틀리다. 물두부라니까 물두부. 그러지 말라고.
그만큼 피부가 뽀얗다 말이겠죠.
니나 그러지 마라. 어? 양심껏 살아라. 도대체 씨발 팝콘TV 시청자를 갖다 몇 명을 갖다 다 빼간 거고.
와이프 식구들은 다 그전 다 왔다. 회장님 오시고 다 싹 다 오셨으니까.
그럼 나는 방송 씨발 팝콘TV 해도 뭐 없겠네?
그래, 새 출발해.
콩고물도 안 떨어지네.
옛날에 팝콘에 있을 때는 내가 술 처먹고 개지랄 해도 씨발 다 받아주고 가더만 이제 간다.
뭐 갔나? 어? 이름이 틀린데.
내가 유일하게 형이라 부르는 사람인데.
그럼 니가 뭐 또방이한테 또바가 이라나?
아, 또방님한테는 또 형님이라 하지.
그 또방이면 또 잠잠하대 또.
또방님한테 형님이라. 플럭스 온다고 했는데.
경사가 억수 어? 높네. 또방이 뭐 이렇네 그냥. 잤다가 일어났다가 이러네. <laughs> 잤다가 일어났다가.
보기 힘든 캐릭터죠. 멀리서 봐도
한 2주 있다가 내 방송할 건데 팬가입 좀 해줬어.
어디세요?
어? 팝콘TV 해야지. 갈 데가 있나? 의리 아이가.
팝콘TV? 어?
의리 아이가.
나는 머리 없었어요 왔나?
니는 일본 놈 아이가.
머리가 없었어요 왔나?
어?
플렉스 왔어. 제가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저 누구야 히트 형처럼 늙지.
니하고 내하고 근데 얼굴 차이가 별로 안 난다.
응?
얼굴 차이가 그래 안 나.
나는 귀엽기라도 하지. 형은 저 사람 닮았다 아이가. 옛날에 야인시대 왕발 김도하 이 개새끼야.
니는 그거 닮았다. 깡통 로버트. 어? 깡통 로버트 닮았다. 철이 닮았다. 철이.